아니, 처음에는 진입로가 <laughs> 있는 줄 알았지 누가 맹지에다가 아파트 짓는지는 몰랐죠. 여기 사람들이 그거 언제 들어갈 수 있냐고.
예, 그러니까요.
뭐 대답을 못하죠.
기약도 없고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.
예, 예.
뉴스테이 사업자가 역삼조합과 협의를 해서 이 도로를 개설하고 입주 6개월 전까지 기반시설을 완료해야 된다는 이제
그쵸.
진행이 안 되더라도 도로는 알아서 만들어야 된다는 조건부가 있어요.